4월 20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대전 지역 장애인이 보행 불편을 호소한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17, 18일 기자가 방문한 대전복합터미널과 유성시외버스 정류소에는 지상 1층에 자동문이 설치돼 있지 않았습니다. 대전복합터미널은 2011년 복합쇼핑 문화공간으로 준공됐고 유성시외버스 정류소는 2021년 지어졌습니다. 전동 휠체어 이용자가 건물에 들어가려면 누가 문을 열어주지 않는 이상 자신이 타고 있는 휠체어를 있는 힘껏 굴리면서 유리문을 밀어야지만 간신히 통행할 수 있었습니다.
괜히 내가 들어가다도 이거 깰까 염려스러워. 그래서 이 좀 자동으로 이게 있었으면 좋겠어. 한쪽만이라도.
이와 관련해 대전복합터미널 관계자는 대전복합터미널은 2011년에 지어져 당시 자동문에 대한 법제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설치가 안 됐다고 답했습니다. 유성시외버스 정류소는 자동문도 없었고 점자블록도 미흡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2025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유성복합터미널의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이에 대해 대전시 관계자는 현재 유성복합터미널은 설계 단계에 있으며 교통약자 이동 증진법에 따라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을 계획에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한편 대전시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 조례에 따르면 시장은 교통약자의 이동권 확보를 위한 행정적 지원을 강구해야 한다고 제정돼 있습니다. 장애인들의 불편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입니다.